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오늘 제 발표에 오신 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전 어릴 적부터 만화방에 가서 파티 잡지를 보던 오타쿠 새싹이었습니다. 피아노 학원 예습한다고 구라치고 만화방 가서 몰래 만화책을 보던 모범적인 어린이였습니다. 오늘 발표 주제는요, 저의 박살난 연애관을 만들어준 투디 추억의 남친 시리즈입니다.
사이코패스, 또라이, 미친놈, 동물, 회피형, 절도범, 납치범, 성추행범. 하지만 거기에
잘생김을 곁들인 저에게 가장 많은 영향을 주었던 작품들부터 이렇게 쭉 시간 순서별로 정리를 해봤고요. 그럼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 티비 만화를 정말 즐겨봤습니다.
뭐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이런 삼 사에서 틀어주는 만화들을 아주 매일매일 봤죠. 엄마가 저녁을 차려주기 전까지 항상 티비 만화를 봤단 말이에요. 어느 날 티비에서 이걸 틀어줬습니다. You may dream.
그 남자, 그 여자의
사정. 글씨가 예쁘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카레카노인데 저는 여기서 첫사랑을 만났습니다. 바로 아리마 소이치로. 한국 애니에서는 지성준이라고 이름이 나오더라고요. 저는 사실 이거는 기억이 안 나고 만화책으로도 많이 봐가지고 아리마 소이치로라는 이름으로 기억을 많이 하고 있는데, 저 어릴 때 제 이상형이었어요, 진짜.
내 까맣고 단정한 머리에 얼굴 잘생겼지? 공부 잘하지? 체육 잘하지? 검도도 하지?
약간 과묵하기도 하면서 여주만 바라보는 스타일. 제 개인사를 풀자면 저는 사춘기가 좀 늦게 온 편이에요. 그래서 좀 초등학교, 중학교 일, 이 학년 이때까지 남자한테 관심이 전혀 없었어요. 이 아리마 소이치로를 보고 제가 정말 남자에 대한 환상을 품었습니다. 근데 얘는 지금 생각해보면 이 친구는 정말 테라피가 필요한 친구예요. 여주가 약간 가면 증후군이라고 해야 될까? 조금 공주병도 있고 그렇긴 하지만 성격이 밝거든요. 근데 이걸 너무 잘 받아줘. 남주의 이 다크한 내면을 너무 잘 감싸주고 잘 받아줍니다. 근데 원래라면 현실에서 이런 친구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된다? 런을 해야 된다. 어릴 때 투디, 쓰리디 다 합쳐서 저의 첫 이상형이거든요. 근데 좀 문제가 있었다. 그래서 오에스티는 요즘도 가끔 듣는 정말 만화지만 굉장히 잘 만들어진 작품이에요. 이제 본격적으로 인생 작품을 만나게 되는데 바로
후르츠?
정말 저의 어린 시절 힐링이었던 작품이고, 지금도 이 후바 노래를 생각하면은 뭔가 가슴이 몽글몽글해져요. 이 엔딩곡이 참 즐거운 저녁 자 다 함께 모여 앉아 띠리리리 이건데, 진짜 그 밤에 딱 이거 엔딩곡 들으면은 갑자기 가슴이 아련해지면서 뭔가 따뜻해지면서 아, 오늘 하루도 이렇게 가는구나 막 이렇게 그런 정말 저의 사춘기를 채워줬던 작품인데, 안 본 사람은 있어도 이름은 다 들어봤을걸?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소녀 만화 기네스북인 거 아세요?
꽃이다.
조금 어린 시절까지 넘어가자면 꾸러기 수비대랑 후르츠 바스켓 덕분에 십이 간지 동물을 다 알았어요. 네, 혼다 토오루라는 보살 of 보살 여주가 있어요. 나머지는 이제 포옹을 하면은 동물로 변신을 하는 그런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일종의 저주에 걸린 좀 등장인물들이 나오는데,
그 친구들의 저주가 풀리는 과정, 그다음에 그 사이에 뭐 다양한 갈등들을 풀어가면서 이어지는 스토리입니다.
당연히 인기가 가장 많았던 인물은 뭐 유키, 쿄우 정도가 있을 수 있겠고, 이제 결국에는 쿄우랑 혼다 토오루랑 이어지는데 저는 사실 유키파긴 했어요. 뭐 어쩔 수 없지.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유키라는 남주도 여주를 약간 여자로 생각한 게 아니라 엄마처럼 생각했다라는 그런 느낌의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때 당시에 굉장히 어이가 없었던, 그냥 걔는 모성애가 필요한 거였다. 노래도 다 너무 좋고요. 일단 스토리가 완전 띵작입니다. 이거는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본 사람은 없다라고 할 정도로 후바는 저의 인생작 중 하나입니다. 다음 작품은 제가 요 파티라는 잡지를 보면서 처음으로 알게 된, 파티였나 윙크였나 사실은 잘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인생작이다 말을 할 수 있는 한국 만화인데요. 이건 아시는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왕의 기사라는 작품입니다. 이거는 김강원이라는 작가님의 작품이고요. 요게 네이버 웹툰이나 이런 데도 올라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구십 년대 작품인데 이 시대를 감안했을 때 그림체가 상당히 세련됐습니다. 전반적으로 김강원 작가님 작품들이 퀄이 다 좋아요. 이 작품에서 저는 두 번째 잘못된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이 자식한테 제 마음을 뺏겨버리고 마는데요. 제가 이 작품을 처음 봤을 때가 초등학교 고학년이었나 중학생이었나. 이 작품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유나라는 여자 주인공이 나오는데 그 여자 주인공이 이 세계로 납치를 당하게 됩니다. 리노한테 납치를 당하게 돼요. 중세 왕실 그런 느낌의 배경이거든요. 근데 왜 납치를 했냐면 이 유나를 여왕으로 만들기 위해서. 그 왕국은 저주에 걸린 왕국이에요. 영원히 추운 겨울에 빠진 저주에 걸려 있습니다. 그 저주를 풀기 위해서는 여왕이 나타나서 사랑에 빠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을 해야 돼. 거기 있는 남자들 중에 한 명을 골라서 결혼을 해서 사랑에 빠지면 저주가 풀려서 영원한 봄이 온다라는 컨셉의 이세계입니다. 그래서 유나는 얼떨결에 학교 잘 다니고 있다가 리노한테 납치를 당해서 얼떨결에 또 결혼을 해야 되는 신세가 되는데요. 제가 태어나서 정말 처음으로 제대로 본 역할인물입니다. 막 남편 후보가 이제 여러 명 있고요. 결국에 남편을 선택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봤자 유나의 마음은 어디에 가 있겠어요? 네, 이 친구한테 가 있죠. 리노가 흑발에 머리가 굉장히 긴, 그러니까 뭔가 흔치 않은 남주 스타일이에요. 굉장히 성숙하고 어른미가 낭낭한 캐릭터입니다. 제가 어릴 때 그런 남주한테 빠진 게 이게 처음이었어요. 결국 스톡홀름 증후군을 극복하지 못하고 네, 리노에게 마음을 뺏겨버리는데요. 물론 저도 리노 편이긴 했습니다.
그나마 썸남이라고 할 수 있는 애가 에렌 휘르스트라고 재상 아들이 나오는데요. 걔도 나쁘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진심인 건 리노였다. 저는 그전까지는 소년미가 있는 그런 남주들만 좋아했었는데
처음으로 아, 되게 성숙하고 되게 남자답고 그런 사람이 좋구나 라고 생각하게 만들어준 캐릭터입니다.
제가 한창 이 여왕의 기사에 빠져가지고 이걸 보고 있는데 만화방 사장님이랑 되게 친했거든요. 근데 그 사장님 아저씨가 저한테 아, 요즘 일본에서 이거 엄청 핫해 이러면서 저한테 딱 하나를 추천해 주시더라고요, 만화책을. 근데 제가 그거를 보고 정말 덕질력이 폭발했습니다.
작가님 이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 사춘기에 덕질의 팔십 퍼센트를 차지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리고 에스엔에스 활동도 아직 열심히 하고 계시고 아무튼 뭐 여러모로 아직 작가 활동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작가님의 인생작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뭐 당연히 신풍계도, 잔느,
먼저 달빛천사, 달빛천사, 신사동맹, 크로스.
엄청난 작품들이죠. 사실은 이제 대표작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뒤에도 뭐 여러 가지 뭐 공주 사쿠라 뭐 요상한 컨셉들의 작품을 내기도 하셨는데, 아무튼 이제 요게 인기가 가장 많습니다. 만화로는 이 달빛 천사가 애니화가 돼서 엄청나게 인기를 끌었죠. 타네무라 아리나 선생님의 특징이라고 하면 이제 얼굴에서 눈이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laughs> 살짝 과한 그림체를 갖고 있는데 근데 또 그게 예뻐 보여요. 그때 당시에는 진짜 예뻐 보였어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잘 봤고, 네, 저는 이제 만화방 사장님이 이 신풍계도 잔느를 책으로 먼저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애니화가 되기 전에 먼저 봤고요. 나고야 치아키한테 빠져가지고 또 많이 허우적댔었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면 맨날 여주 하는 미션마다 분탕치고 다녔지.
허락 없이 여주 몸 더듬거리고요. 상습적으로 성추행도 많이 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생겨서 용서가 돼버린 케이스입니다. 이분 작품을 정말 좋아해서 지금 저기 보면은 아크릴 스탠드 같은 것도 구매하고 이제 굿즈도 많이 사서 모았어요. 결국에 남주랑 여주랑 해피엔딩으로 끝나긴 하는데요. 이 선생님 작품도 조금 스토리가 막장이긴 해요. 항상 내 편이었다고 생각했던 사람이 막 배신을 때려. 그래서 좀 어린 나이에 보기에는 살짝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 그리고 은근히 야해요. 은근히 좀 만지는 장면. 거의 몇 년간은 이 타네무라 아리나 선생님 작품으로 덕질을 하면서 보냈고요. 제가 얼마나 덕질을 했냐면 이 작품의 캐릭터들로 인터넷 소설? 그 인소 쓰는 다음 카페가 있었어요. 그 카페 가입해가지고 막 인터넷 소설 쓰고 거기서 내가 나름 인기 작가였거든요. 딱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아 이제 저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해서,
좀 만화를 줄이고 이제 억지로 좀 멀리하면서 공부를 했는데
그래도 제가 나름 열심히 챙겨봤던 작품들이라고 하면은
뭐 궁이라던가 하백의 신부라던가
하백의 신부 같은 경우에는 스토리보다는 정말 그림체 작화가 예뻐서 잘 챙겨봤던 작품이고, 그리고 일본 만화 같은 경우에는 Almost Paradise,
그 꽃보다 남자
얘는 조금 세모. 이제 꽃보다 남자라는 작품 자체를 좋아했다기보다는 미용실에 머리를 자르러 가면 그렇게 이 만화가 있었어요. 항상 꽃보다 남자 만화책이 단행본으로 꽂혀 있어가지고
내가 빌려서 보지 않아도 내용을 다 알았어.
그 다음에 제가 조금 꾸준히 빌려서 봤던 작품이 이 뱀파이어 기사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후르츠 바스켓 다음으로 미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만화였던가? 이것도 애니화는 됐는데 이거는 제가 애니까지는 못 봤어요. 만화책으로만 봤었는데 근데 남주들이 너무 과묵해. 남주들이 뱀파이어인데 되게 잘생기고 막 그렇긴 하거든요. 말이 없어. 너무 과묵하고 자꾸 피 빨아먹고, 그리고 여주가 좀 답답해요. 재미는 있었는데 막 엄청 몰입해서 보지는 않은 작품. 뭐 이거 찍먹하고 저거 찍먹하고 이렇게 하면서 살다가 이제 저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야자를 했어요. 옆자리에 제 친한 친구가 뭐 이렇게 몰래 무슨 만화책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야, 공부해야지 뭐 하는 거야 이러니까 이거 역사물이래요. 그러면서 자기 역사 공부하는 거래. 옆에서 보다가 빠져버린 작품. 하늘은 붉은 강가 땡작. 엄밀히 따지면은 제 세대 작품은 아니에요. 저보다 조금 윗세대 작품. 요거는 이제 일본 만화고 시노하라 치에라는 작가님 작품이거든요. 근데 이 작가님 작품들이 다 좋아요. 스토리도 좋고 실제 존재하는 역사에 착안해가지고 그거에 영감을 받아서 만드시는 작품들이 있어요. 이 작품도 고대 히타이트 제국 을 약간 판타지화 해가지고 만든 작품이고, 카엘이라는 남주가 나오는데요. 이제 만화에서 흔치 않은 여주를 억지로 만지려고 막 하지 않는, 그러니까 최대한 노력하는 남주. 심지어 왕자고 왕이라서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는데도 최대한 여자를 존중해 주려고 하는 남주. 이 세대 만화에서 또 흔치 않은 남주 스타일입니다. 이 작가님의 최신작이 꿈의 물방울 황금의 새장이라는 또 신작이 있었습니다. 이게 최근에 완결이 났는데요. 저는 그 작품도 리디에서 봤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 이렇게 저에게 좀 건강한 연애관을 갖게 해준 남주도 있지만 정말 toxic한 연애관을 갖게 해준, 박살난 연애관에 도움을 준 그런 남주도 있었는데요. 바로 아니 솔직히 작품 자체는 잘 만들었어요. 뭐 구원물, 힐링물 인정합니다. 이 작품 자체가 네거티브라는 게 아니야. 근데 남주가 후에는 변하는데 이 초중반까지는 완전 회피형 끝판왕입니다. 엄청난 회피형이에요. 심지어 여주가 고백을 하는데도 거절을 해요, 계속. 자기 스스로 연애할 준비가 안 됐는데 막 다른 여자애도 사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남주는 전형적인 회피형이고 썸남은 되게 직진남이고 솔직해요. 현실에서는 무조건 썸남하고 사귀어야 됩니다. 네, 작품에서는 그렇지 않죠. 이런 만화에서는 무조건 회피형 남주한테 여주가 빠집니다. 물론 여주도 중간에 이제 썸남이랑 사귀면서 얘를 잊으려고 노력은 하는데 뭐 그게 잘 되겠습니까? 옆에서 계속 얼쩡거리는데? 그러니까 아닌 거면 아니라고 확실히 포기를 하게 만들어 주던가. 여주가 시간 낭비를 안 했으면은 만화가 한 이, 삼 권에서 끝났을 겁니다. 결국에는 해피엔딩이긴 한데 이제, 이제 그 질질 끄는 시간이 굉장히 길고요. 그리고 만화를 보면은 남주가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가 사정이 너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보는 구독자 입장에서는 아, 얘가 이렇구나, 너무 안쓰럽다, 불쌍하다, 이해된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자꾸 받아주게 돼요. 근데 현실에서는 그렇게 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뭐 내가 마음이 힘들어서 어쩌고 저쩌고, 내 사정이 있어서 어쩌고 저쩌고 이런 핑계 대면서 질질 끄는 남자는 현실에서 만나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진짜 핑계 대는 게 아니고 정말 이런 작품들이 뭐 비단 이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런 미디어의 드라마나 만화책이나 이런 데에서 나오는 연애관이나 남주들의 모습이 저한테 정말 영향을 많이 끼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십 대 초반 이럴 때 연애할 때 이런 것도 다 이해해주고 다 받아줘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게 연애인 줄 알았어요. 자기 힘들다고 연락 안 되고 막 그래도 나는 그거를 이해해줘야 사랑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작품에서 막 그렇게 힘들게 어쩌고저쩌고 한 다음에 해피엔딩이 뜨잖아요. 어떻게든 보통 극복해서 남주도 변하고 막 되게 여주를 사랑해주고 그렇게 해서 끝나니까 나도 그렇게 될 줄 알았던 거야. 왜냐하면 나는 연애를 글이랑 만화로 배웠으니까.
글이랑 만화로 배웠으니까. 난 연애 경험이 없었으니까.
난 연애 경험이 없었으니까. 그래가지고 이런 만화로 연애를 배우다 보니까 진짜 제 연애관에 좀 악영향을 미쳤던 부분이 있어요. 그래도 뭐 어쩌겠어요. 하여튼 이 사춘기를 보내면서 뭐 이런 연애 만화를 자주 보다 보니까 뭐 점점 제 성적 호기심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엄청나게 매운맛을 발견해버리고 마는데 이 선생님을 만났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신조마유를 아십니까? 십구 금 만화계의 고트십니다. 막장 십구 금 만화는 이 사람을 따라갈 수가 없다. 패왕애인이라는 작품이 정말 유명한데 여러분 넷플릭스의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작품이 있잖아요. 그거의 원조격 작품이 바로 패왕애인. 저는 그 삼백육십오 일을 보면서 진짜 이거에 모티브가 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했던 이유가 깡패 보스가 여주를 납치해서 자기 집에 데려간 다음에 막 이런저런 일 하고 막 그런 거, 그게 진짜 이거거든요. 남자 주인공이 완전 범죄자인데요. 사람 죽이는 거, 뭐 기억 상실증, 뭐 폭행, 의처증, 스토킹 이것저것 다 나오는 그런 작품인데 아무튼 대히트를 쳤어요. 지금 최근에 보니까 신조마유 작가님이 엄청 성공하셔가지고 막 월풀 욕조에 대정원이 딸린 그런 저택에서 사시더라고요. 사실 이거를 보고 있으면 이거 내가 이걸 왜 보고 있지? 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되게 야하고 자극적이어가지고 끝까지 보게 되는 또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짜잔! 이렇게 해서 저의 추억의 투디 남친 발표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도 어릴 때 재밌게 봤던 좀 추억의 순정 만화들이 있다면 댓글에 좀 많이 남겨주세요. 저도 추천해주시면 오랜만에 한번 정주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안녕!